건강한 신발 구하는 방법. 신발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가장 필수적인 것 중 하나입니다. 하지만 건강한 신발을 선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. 건강한 신발을 선택하면 우리는 신체적으로 더 편안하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. 1. 신발의 크기를 확인하세요. 신발의 사이즈는 신발을 착용할 때 매우 중요합니다. 신발이 작으면 발끝이 억제되고 크면 발이 움직이기 어렵습니다. 신발을 구매하기 전에 발의 크기를 측정하고 신발 크기표를 확인하세요. 1. 신발의 형태를 고려하세요. 발 모양은 사람마다 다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신발의 디자인과 모양이 발 형태와 일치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발에 불편한 부분이 있으면 신발을 즉시 교체해야 합니다. 3. 신발의 지지력을 확인하세요. 지지력이 부족한 신발은 발과 다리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신발은 발과 다리에 지지력을 제공해야 합니다. 4. 깔창을 고려하세요. 깔창은 신발의 필수적인 요소 중 하나입니다. 깔창은 발과 바닥 사이의 충격을 완화시켜 줄 뿐만 아니라 발과 다리에 지지력을 제공합니다. 5. 신발의 재질을 고려하세요. 건강한 신발은 순수한 가죽, 면, 캔버스, 나일론 등 자연적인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야 합니다. 인조 가죽과 같은 인공 재료는 발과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신발을 선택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팁을 따르면 더 편안하고 건강한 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건강한 발은 건강한 삶의 시작입니다.